네, 안녕하세요. 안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 의원이신 미래통합당의 안산 단원갑 김명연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자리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예.
예, 감사합니다. 먼저 유권자 여러분께 우리 현재 상황이 많이 힘들다, 그리고 힘 좀 내라 격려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원구 갑의 미래통합당 김명연 후보입니다. 8년간 우리 안산시를 대표해서 국회의원을 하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많이 미흡합니다. 지금 나라 안팎으로 국민들은 코로나로 인한 공포감에 휩싸여서 글로벌 경제 위기가 드디어 우리를 덮어왔고 그 후유증으로 지금 대한민국 온 경제가 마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성장의 도시, 활력이 넘치던 우리 반월공업단 단지의 안산시는 완전히 그 성장을 멎고 인구가 빠져나가고 퇴화되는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서 우리는 다시 안산 시민들의 총력을 모아서 이제 안산시를 다시 성장이 가능한 도약의 도시, 떠나지 않고 외지인들이 들어오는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매뉴얼대로 모든 시민들이 잘 지키고 우리가 안전하게 이 위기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활기차게 뛰는 그런 안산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3선에 다시 도전합니다. 제가 성공을 하게 되면 안산을 정말 확 바꾸고 싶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생활 속에 작지만 어떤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그리고 안산은 어떤 핏줄이 막혀서 이렇게 활기 없이 돌질 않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진단하고 있습니다. 안산시와 함께 협의해서 이런 문제들을 잘 풀어나가겠습니다. 이런 대업을 완성하기 위해서 다시 출마했습니다.
이선을 하셨습니다. 아마 8년 하셨으면 지역에 대한 건 거의 파악을 하셨죠?
예, 제가 안산시에 대해서는 제가 태어난 고향이고, 예, 또 제가 안산시 시의원을 또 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미 이제 안산시에 대한 그 문제점, 그리고 안산시가 어떻게 방향을 갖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아젠다, 이런 부분들은 뭐 진작에 파악을 하고 있고요. 또 그 바탕을 기본으로 해서 제가 국회에서 의정활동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안산 시민들에게 필요한 생활입법, 이런 부분에 대한 많은 성과도 있었고, 또 이제 국회의원들이 입법 외에 정부 예산을 안산시에 많이 유치해서 국비 사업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에 좀 추상적인 사업보다는 우리 안산시가 정말 필요로 하고 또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유치를 했습니다.
네.
뭐 이미 진행되는 사업들이 있고, 이번 제 공약 1호에는 GTX C노선을 안산으로 끌어오는 그 야심찬 대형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안산에 많은 변모를 가져올 겁니다. 이미 8년 임기 중에 인천 송도발 KTX를 초지역에 정차시켜서 향후 이것이 운행이 되게 되면은 초지역에서 당일 생활권으로 우리가 대중교통을 통해서 부산, 호남권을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열었는데, 생활의 편의뿐만 아니라 이 사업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러나 이 GTX는 출퇴근을 위한 교통혁신입니다.
예.
강남까지 25분 이건데 이것을 다시 임기 중에 확정을 시키려고 제가 야심차게 1호 공약으로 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안산에 필요한 이런 사업들을 좀 구체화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미래통합당 하면 핑크빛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많은 국민들 기억 속에는 황교안 대표, 또 황교안 대표하면 우리 김명연 비서실장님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됩니다. 현 시국이 결코 쉽지는 않은데요. 만약에 당선이 되신다면 이제 국회 여러 가지 분야 중에 삼선이면 위원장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이제 당직을 제가 황교안 대표의 비서실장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직전에는 당 수석 대변인을 했습니다.
아, 예,
이제 전략기획부총장도 하고 또 당 대변인, 원내 대변인 여러 가지 했습니다만은 국회의원은 상임위 활동이 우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8년 동안 보건복지위원회에 계속 몸담고 있었습니다.
예, 예, 음,
지금 직전까지 보건복지위원회 미래통합당 간사 역할을 맡고 보건복지위원회 예산소위 위원장을 맡아서 많은 복지 예산과 그다음에 국민연금, 기금관리, 그리고 국민건강보험 기금에 대한 건전성 문제 등등해서 여러 가지를 의미 있게 해왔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러나 저는 삼선이 되면 다시 보건복지위원회를 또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상임위원장을 꼭 해서 지금 2054년도면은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는 걸로 재정 추계가 나와 있어요. 이건 추상적인 게 아니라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재정추계위원회에서 60년치 재정 추계를 한 과학적인 근거입니다.
아, 예,
이게 2057년도에서 빠른 시일 내에 2054년도로 3년이 땡겨졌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불투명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연기금에 대한 관리, 그리고 건강보험 재정이 극도로 위기에 쌓여 있습니다.
네,
지금 문재인 케어라는 과격한 그 건강보험 재정 확대로 인해서 보험에 대한 유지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고갈 시점이 땡겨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시 국민들께 확실하게 고백을 하고 이걸 후손들까지 완전하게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지속 가능한 제도를 만들 수 있게끔 그것을 다시 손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국민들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뭡니까? 코로나19 우한폐렴 때문에 바이러스 하나에 대한민국이 얼어붙고 전 세계가 굳었어요.
이 대공황과 같은 이런 위기를 맞았는데 사실 이 감염병은 국가가 평소에 투자하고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얻어맞고 나서 대책을 세우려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명국가, 선진국가인 대한민국이, 경제대국이 마스크 하나를 해결 못하는 아주 초라하고 형편없는 국민들께 실망을 안겨주는 처참한 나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건복지위원장이 되면 중장기 계획을 세우고 단기 계획을 우선 세워서 감염병에 대한 대책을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건복지부 상임위원장을 꼭 해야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국민 건강과 우리 후손들의 복지에 대한 어떤 책임감, 사명감으로 결부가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안산 지역에서는 그 보훈 위탁병원을 단원구에 유치하겠다 이런 공약을 주셨는데 맞습니까?
지금 보훈 대상자들이 참전 유공자가 대부분입니다. 또 이제 아직 젊으신 분들이 군에서 상해를 당해서 이렇게 해당되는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가 6.25 참전 그리고 월남전 참전 유공자들인데 고령이시죠.
예.
그리고 부상 후유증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들을 행정 편의주의적으로 시에 하나씩 보훈병원을 지정해놓고 그 병원을 꼭 가야 된다. 물론 그 병원 아니면은 진료를 할 수 없는 분야라면 이해가 가요. 그 병원이 진료 수준이나 진료 영역이나 진료 기계, 의료기계 이런 것들이 장비가 거기만 있어서 꼭 써야 된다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지만 그에 버금가는 병원들이 있다면은 복수로 다 두 개든 세 개든 생활권역별로 이것을 연결을 시켜주고 병원이 하겠다 그러고 수요자들이 꼭 가야겠다. 가는 게 유리하다. 그러면 그건 몇 개 더 해주면 되는데 보훈처가 한 지자체에 하나씩 정해놓고 그걸 고집하는 이유를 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보훈처장 자기가 저기 지체장애인인데 한 차 타고 30분 되는데 다니라 그러면 보훈처장 다닐 거예요? 보훈처장 자기 가족이 다닐 거냐고. 어? 이유를 이해가 안 가요. 그런 보훈처장들이 어디냐 말이에요. 보훈처장은 국가 유공자들을 예우하고 지원해주기 위해서 그 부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자기들 행정 편하자고 250 몇 개 이렇게 딱 정해놓고 거기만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제가 정말 이 국가유공자들, 이분들은 온 국민들이 존경하고 모든 것을 받들어가면서 영예롭게 여생을 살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이것만큼은 제가 꼭 관철시킬 겁니다.
예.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무엇보다도 가장 어려운 것이 공기업에 있는 사람, 또 공무원, 또 대기업 이런 사람들은 먹고 살만합니다. 당장 오늘 저녁 끼니를 걱정하고 내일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게 내몰리는 사람들이 사실은 그 영세 상인들, 그리고 일용직이라든가 또 알바에서 잘린 정말 하루 벌어먹고 살기 힘든 청년들입니다.
정부에서 지금 그 현금을 지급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미봉책이라는 말씀을 조금 전에 하셨습니다. 혹시 근본적인 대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당초 우리 이 소상공인들이 어렵게 된 것은 과도한 임금 정책이에요.
네. 네.
그로 인해서 소상공인들이 어려워지고 사업종이 줄어들고 또 근로시간을 강제하다 보니까 근로시간에 따라서 4대 보험에 대한 규정이 엄격해지고 하다 보니 사업주들이 알바들을 갖다 쪼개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4대 보험을 피해가려고 하게 되고 편법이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직업의 질은 직업의 질대로 떨어지고 일거리가 없어진 거예요. 일거리가. 근데 이 정부는 일자리를 늘린다고 억지로 일자리를 만드는 거예요. 2020년대에 어르신들 길에서 교통봉사하시고 경로당 같은 데서 저기 식사하고 하시는 일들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일자리가 74만 개까지 올라갔어요. 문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르신 일자리를 중단을 시켜놨어요. 중단을 시켜서 그 일자리가 지금 가동이 안 되고 있는데 그 실체가 없는데 거기다 대고 계산해갖고 돈을 주겠다고 추경을 쳐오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상공인들을 살리려면 기본적으로 그분들의 비용 부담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임대료 낮추래. 아, 임대료도 그 건물 주인이 여유가 있고 넉넉해서 내가 마음적으로 아, 이거 우리 같이 하는 사람이니까 여기도 살아야 되니까 내가 낮추겠다. 안 받겠다. 한 달 감면하겠다. 이게 되는 집이 있고 집주인도 빚이 잔뜩 있어갖고 못 해주는 분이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걸 사회적 분위기로 막 몰아가면은 못 받아들이는 집은 어떡하란 말이에요. 그 어려운 건물주에 세 들어서 사는 그 사람은 무슨 혜택을 받아요? 정부가 강제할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정부가 받는, 정부가 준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예.
즉 세금, 그 정부로 걷어들이는 거 아니에요. 소상공인들 기준 정해갖고 올해 이제 저 5월 31일 날 저기 3월 30일 날, 아, 1월 31일 날 했는데 3월 31일 날 부가가치 예납하죠. 이거 면제해주고 5월 30일 날 개인들 기본 저 종합소득세 낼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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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면제해주고 감면하든지 면제해주든지 사업 규모에 맞게 적자 많이 나는 사람은 그 세금으로 다 좀 줄여주고 비용을 줄여줘서 그 비율만큼 부담을 줄여주고 그러면 그 경우가 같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국가가 직접 감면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 세금 걷어갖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거 세금 걷어갖고 거기다 배급식으로 주냐 말이죠. 우리가 사회주의 국가도 아니고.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그 단원갑 지역구는 안산이 자칫 인구 감소 때문에 세계 선거구로 줄 뻔했습니다.
네.
예. 인구 감소에 대한 대안, 예, 그리고 지역 발전에 대한 혹시 또 다른 대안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구 감소는 이제 이 원인을 진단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이 대책을 세우려면은 왜 안산시를 떠나는가 이걸 생각해 보면은 과거를 우리가 돌이켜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아마 2007, 8년 정도 될 겁니다. 그때 안산시가 이제 고교 평준화를 추진했어요.
아, 예.
물론 그때 이제 시민들 투표를 했죠. 여론조사를. 여론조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대다수가 평준화를 원했어요. 열심히 하는 학교, 이런 학교들이 이제 평준화가 되면서 사실 대학 입학이라든지 이런 성과가 떨어진 것이 현실이죠.
예.
그러다 보면은 그 30, 40대의 학구열이 높은 자녀 교육에 대한 이런 분들이 인근 도시로 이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런 원인도 있고, 그다음에 다문화 도시는 국제적인 추세고 상당히 우리가 빨리 적응을 해서 받아들여야 될 문화예요.
예.
그러나 우리 문화와 충돌했을 때 이게 상충돼 갖고 우리 문화가 피해가게 되면 이거 부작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흡수해서 받아들이고 또 그 문화가 우리 대한민국 문화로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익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속도 조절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안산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앞에 있는 산업단지의 일자리가 환경이 이렇게 썩 그다지 좋지 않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해야 될 일자리인데 이 사람들이 기피하는 거죠.
네.
그럼 그 공백을 산업체 근로자들이 갑자기 들어오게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소상공인들이 창업이 늘어나면서 식당업이라든지 이런 쪽에 종사하는 분들이 이제 우리 조선족 교포들이나 아니면 한족들이나 인근 옆에 나라에서 한꺼번에 많이 들어온 거죠. 이것이 특정 지역에 확 몰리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인 문화적인 차이, 예?
예.
이런 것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충돌이 생기고 하다 보니 아이들, 우리 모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 거의 100% 가까이 바뀌었어요.
예.
우리 한국 아이들이 없습니다. 그런 층들이 이제 또 떠난 거죠.
음.
그 다음에 우리 안산시는 일터인 반월공단, 시화공단, MTB공단이 바로 코앞이에요.
예.
거리는 얼마 안 돼.
예.
근데 이 러시아워 때는 엄청 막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 배곧 신도시라든지 인근 화성의 송산 신도시라든지 이런 데는 위에서 공단 접근성이 좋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교통대책이 근본적으로 만들어지니까 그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인프라가 안 돼 있으면서 여긴 집값만 비싼 거야. 그리고 특히 이 재건축, 이걸 한꺼번에 사업 승인을 해주는 바람에 갑자기 집이 확 줄었죠.
예. 예.
그러니까 전세 수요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빠져나간 거예요.
예.
나가보니까 여기가 더 편해.
예.
출퇴근 편하고 새 집이고 새 학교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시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이 도시는 그 인구수를 유지하면서 구도심에 대한 도시재생을 순차적으로 해줘야 돼요.
예. 아, 예.
떠나지 않게. 왜? 이를테면 한 6개월에 한 단지 1000세대 정도씩 사업 승인이 나면 이게 한 단지 빠지고 여기 수요가 이제 뭐 어디 이제 스며들었어.
예, 예. 예.
그 다음에 6개월에 한 단지 빠지고 이게 리사이클 탁 돌아서 2년 반 내지 3년이면은 하나 빠지면서 하나가 1.3에서 1.5배 늘어서 들어오고 들어오고 그러면서 균형 있게 인구가 유지되고 서서히 늘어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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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시계획을 수립하면서도 무개념하게 동시에 6개, 3개 막 사업 승인을 내다 보니까 또 어떤 게 있냐면 그러면서 90블록을 갖다가 도시공사가 또 그걸 사업 시행을 동시에 대단지를 해버렸어요.
예.
그러면 도시재생하던 그 소규모 단지들이 저기 큰 게 분양이 터지니까 여기 분양 안 될 것 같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부 소형 평수로다가 줄이고 다 몰려갖고 한 번에 하다 보니까 이게 경쟁이 되는 거야 또.
예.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세금을 낼 수 있는 그런 층들은 안 들어오고 세금을 많이 쓰는 층들은 또 많이 들어오고 여기서 재정 자립도나 이런 것들이 열악해지죠.
예.
이런 여러 가지 수도 없는 복합적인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인구가 떠나는 거예요. 근데 이 답을 그냥 장상동, 장하동 이쪽에다 임대아파트 지고 신길동에다가 임대아파트 7,000세대 헉 지고 그렇게 해서 강제로 끌어 들어오는 이런 정책은 맞지 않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집을 짓더라도 내가 쓰는 세금보다 좀 많이 내는 층을 한 30% 정도 끌어들일 수 있는 주택 수요가 있고, 그래서 우리 2만여 개의 사업주들이 있잖아요, 공단에.
예. 예.
이분들이 왜 용인, 성남, 서울에 삽니까? 세금을 거기다 다 내는 거예요. 여기다 오염물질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가까운 안산에 정착할 수 있게끔 그 사람들 수요에 맞는 집도 만들어 달라 이거예요.
예.
아파트도 대형 평수가 필요하고, 우리 저 송호마을, 전원마을처럼 이 전원주택도 좀 평수 크게 만들어서 그 멀리 가지 말고 여기다 집 짓고 좀 살고, 우리 안산에다가 당신 여기서 사업하니까 안산에다가 집 짓고 좀 세금 좀 여기 내라.
예. 예.
이런 층들을 끌어들이면서 이제 이 세수 확보를 하고, 그다음에 중간층에 내가 낸 만큼 쓰는 층들이 한 30% 정도 유지하고 40% 정도. 그리고 사회적으로 약자들을 또 이렇게 해서 먼저 낸 세금 갖고 이분들 케어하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재정 자립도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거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인구 정책을 지금 장기적으로 세워서 디테일한 계획이 필요한 거죠.
네. 끝으로 우리 김명연 의원님이 여러분께 꼭 한 표 부탁한다는 당부의 말을 전해 듣고 오늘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8년간 열심히 했습니다. 또 그 이전에 안산시의원으로서 4년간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배우고 함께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산시는 할 일이 첩첩산중으로 너무 많습니다.
제가 안산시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큰 공약을 하나 걸었습니다. GTX를 타고 서울을 우리 생활권으로 붙여버리는 겁니다. 이것을 꼭 만들려고 저는 다시 3선에 도전합니다. 그래서 당에서도 힘이 있는 중진 의원이 되고 나라에서도 제 한마디가 장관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제 고향 안산을 위해서, 제 고향 안산이 서울과 한 덩어리가 될 수 있게끔 연결하겠습니다. 이런 큰 프로젝트 제가 모든 정치적 역량을 다 던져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제발 우리 안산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아팠던 안산시를 치유하고 더 이상 안산시를 어둠에, 분노에 그런 도시로 끌고 들어가지 말아 주십시오. 활력이 넘치던 안산시 그립지 않습니까? 반월공단의 가동소리가 굴뚝마다 연기가 나고 모든 전국의 비즈니스맨들이 안산에 와서 영업을 하고 여기서 삶의 소리가 나는 그러한 안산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할 만큼 추모했고 할 만큼 울어줬고 이제는 그 이후에 힘들어진 국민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회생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로써 우리 안산시를 이제는 다 치유하고 서로 어깨에 손을 얹고 견인해서 우리 반월산업단지 가동률 100% 이상 올립시다. 그리고 거기서 돈이 많이 풀려서 우리 안산시에 있는 소상공인들이 바빠서 힘들 정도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려면 우리 국민들 얼굴이 펴져야 됩니다. 웃어야 됩니다. 서로 보면서 웃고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잘 사는 그런 역동의 안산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안산에 와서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려면은 그런 평화롭고 행복한 이런 도시가 우리의 목표입니다. 한 발씩 양보해서 추모해주고 슬퍼해주고, 그러나 또 더 힘들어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한 발만 더 양보해서 절충안은 없겠습니까? 이 절충안을 만들어서 서로가 만족하는 그런 갈등을 봉합합시다. 그렇게 해서 우리 안산시가 역동의 도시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통합당의 단원갑 김명연 의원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